첫 번째 뉴스 들어갈게요.
네, 첫 번째 소식 28년 만에 월드컵 최다 관중입니다.
어떤 경기가?
바로 아르헨티나 멕시코전입니다. 네, 27일에 있었죠.
오.
관중 수가 무려 28년 만에 최다 기록을 세웠는데요. 또 오늘 저녁에는 우리 대한민국과 가나전의 경기도 예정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관련 소식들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메시가 활약이 대단합니다.
아, 진짜 이 아르헨티나 축구 대표팀에서는 심장으로 불리잖아요.
나 메시 너무 좋아.
메시가 극적으로 살아난 밤이었다.
음. 음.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예.
저도 경기 봤는데 진짜 손에 땀을 쥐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그런 시간들이었는데요.
음. 예.
특히나 이 전 세계에서 메시를 사랑하는 팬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팬들이라면 누구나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감격에 젖었을 그런 경기였는데요. 이 숫자 데이터로 봤을 때 이날 공식 입장 관중이 88,900여 명이었는데요.
음. 음. 음.
1994년 미국 월드컵 결승전이 열렸던 캘리포니아 패서디나 로즈볼 스타디움에 9만 1,100여 명이 찾은 뒤로 단일 경기로는 가장 많은 숫자였습니다.
아유, 대단하네요.
엄청난 숫자였는데요.
예.
근데 이 숫자로만 봤을 때는 와, 진짜 많은 분들이 카타르를 찾아주셨구나 할 수 있겠지만 이 전반적으로는 월드컵 관중 수가 점점 줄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이 단일 경기 입장수 기준인데요.
음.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아르헨티나 멕시코전의 관중 수는 28년 만의 기록이지만 이 숫자 전체 역사로 봤을 때는 30위 안에도 들지 못한다고 합니다.
예. 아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상 가장 많은 숫자를 사람들이 찾았던 경기를 보면요. 무려 17만여 명이 찾았던 1950년 리우데자네이루 마라카낭 경기장에서 열렸던 개회 결승전이라고 합니다.
음. 야, 그러니까 어제가 88,900.
맞아요. 그러니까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 비하면 진짜 전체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우리나라 경기는 어떤가요?
아, 우리 오늘 밤 10시죠.
음.
네, 한국이랑 가나전이 예상돼 있는데요. 여기서 이목을 끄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
주심이 바로 손흥민 선수와는 악연을 갖고 있는 잉글랜드 출신의 심판이라는 건데요.
이 얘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말이 많습니다.
예. 음.
주심의 이름은 앤서니 테일러고요. 이 테일러 심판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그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퇴장 명령을 한 악연을 갖고 있고요. 물론 이런 악연의 역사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한 선수의 생명을 구한 그런 역사도 있다고 합니다.
음.
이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전반적으로 안 불어요.
아,
예, 이게 폐활량이 부족해서 그런지 호각을 잘 안 부르십니다.
네.
그래서 그럴 거면은 은퇴하셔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 들쑥날쑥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 심판분이 화제가 되고 이목을 끄는가 해서 저도 좀 찾아봤는데 진짜 좀 들쑥날쑥한 그런 판정으로 유명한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도 악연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그때도 손흥민 선수가 정말 억울하다라고 많이 호소를 했었는데도 비디오 판독까지 하고 나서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혹시 또 악연이 반복되는 것은 아닐까라고 우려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안 돼, 안 돼.
안 되죠.
예, 괜찮을 거야.
당연히 당연히 안 되죠.
예. 오늘은 괜찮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헤드라인 가볼게요.
제발요.